전편 이야기는 이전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어지는 장면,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뒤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보리수 아래에서 진정한 깨달음을 얻으신 싯다르타. 그의 마음은 깊은 평화와 광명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도 그의 가슴 한켠에는 복잡한 고뇌가 밀려왔습니다. 그가 깨달은 진리는 너무도 심오하고 미묘하여 언어나 논리로 설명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과연 이 진리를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사람들은 나의 말을 이해할 수 있을까? 부처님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러나 깨달음과 함께 찾아온 것은 모든 존재를 향한 대자대비의 마음이었습니다. 고통 속에 허우적거리는 사람들, 외로움과 두려움 속에 길을 잃은 중생들이 그의 눈앞에 떠올랐습니다. 그 연민이 부처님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는 깨달음에 머무르지 않고 그 고귀한 진리를 세상에 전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마치 어둠 속을 헤매는 이들에게 등불을 밝혀주듯 거친 물결 속에서 길을 잃은 이들에게 건너갈 뗏목을 내어주듯이 그 순간 불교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처음으로 가르침을 펼치기로 하신 곳은 바라나시 외곽의 녹야원 사슴공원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부처님과 함께 육 년간 고행했던 다섯 명의 수행자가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싯다르타가 고행을 포기하고 음식을 먹었을 때 실망하여 그를 떠난 이들이었습니다. 멀리서 부처님이 걸어오는 모습을 본 순간 그들의 마음속에는 경멸이 스쳤습니다. 고행을 포기한 타락한 싯다르타가 오는구나. 그들은 등을 돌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위엄과 평온한 기운이 마치 맑은 강물처럼 그들의 마음을 적셨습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자리에서 일어나 두 손을 모아 합장했습니다. 부처님은 그들에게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자신이 깨달은 진리를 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성제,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였습니다. 고성제, 삶은 고통이라는 진실, 태어남과 늙음, 병듦과 죽음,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 미워하는 이와의 만남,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괴로움. 집성제, 이 모든 고통의 뿌리는 끝없는 집착과 욕망, 갈애라는 진실. 멸성제, 집착과 욕망을 끊어내면 고통이 완전히 사라진 열반에 이를 수 있다는 진실. 도성제, 열반에 이르는 여덟 가지 길, 곧 팔정도가 있다는 진실. 부처님의 말씀은 마치 밤하늘의 별빛이 고요한 호수 위로 번져가듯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습니다.
다섯 수행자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토록 갈망했던 답이 이제야 그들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들은 부처님께 귀의했고 차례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단순한 수행자가 아니라 부처님의 진리를 전하는 최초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나 혼자가 아니라 너희도 함께 이 진리를 세상에 전하라. 그렇게 불교 최초의 공동체, 승가가 탄생했습니다. 부처님은 결코 고집이나 권위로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제자들의 마음과 그릇에 맞춰 가장 알맞은 법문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사랑과 연민, 깊은 이해로 사람들을 대하셨습니다. 그 진심은 빗물이 대지를 적시듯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왕족과 귀족, 그리고 가장 낮은 계급의 사람들까지 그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부처님의 법 앞에서는 신분도 성별도 차별도 없었습니다. 녹야원에서의 첫 설법을 시작으로 그의 가르침은 인도 전역으로 번져갔습니다. 오직 진리에 귀의하라. 이 부름은 고통받던 민중들의 가슴에 큰 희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언제나 저항을 부릅니다. 기존의 종교와 기득권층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과 제자들을 비방하고 해치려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분노 대신 자비를, 미움 대신 연민을 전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영광을 위해 걷는 것이 아니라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걷는다. 그의 굳건한 걸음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불교는 점점 더 깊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한 사람의 깨달음이 세상에 전해진 지 수천 년이 지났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여전히 우리 삶의 이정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가 설하신 사성제와 팔정도는 시대를 넘어 문화와 언어를 넘어 모든 고통을 이겨내고 평화를 얻는 길을 알려줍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사성제와 팔정도의 의미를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더 깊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도 등불이 되어 평화와 깨달음의 길을 비추기를 바랍니다. 등불 편지였습니다. 나무아미타불.